심지어 온 세계에 전쟁이 발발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우리 눈에는 어우, 이 종말의 때입니까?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하십니까? 라고 하지만 거기서도 그리스도인들은 뭘 바라볼 수 있어야 되냐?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볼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자, 왜 그러냐면 14장 1절에 보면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. 그날에 내 재물이 약탈되어 내 가운데에서 나누리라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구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. 그게 뭐냐? 여호와의 날이. 여호와의 날은 중의적인 표현입니다. 여호와의 날의 가장 큰 첫 번째 목적은 심판입니다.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시고 이 땅 가운데 엄청난 그 죄악된 모든 것들에 대한 결과값을 확 주십니다. 그런데 심판의 날인 여호와의 날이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구원의 날이다. 자, 왜 그러냐?